저는 지금 한국에 도착했고요. 도착하고 운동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다들 새해인데 뭐하고 있어? 치킨 먹어. 치킨 맛있겠다. 잠을 충분히 잘 자고 있습니다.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천이십사 년에 목표가 있나요, 여러분? 나는 이천이십사 년에 목표가 꽤 많아요. 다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목표를 갖는 것 자체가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뭐라고 해야 하지? 실용적인 일들의 시간을 좀 많이 쏟으려고 합니다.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이 되었어요. 열아홉 살에 데뷔를 했는데 말이죠. 시간이 참 빠르죠. 세븐틴은 이제 십 년 차가 되었답니다. 만나이 통일법. 물론 만나이로 따지면 제가 지금 스물여섯인가요 아직? 근데 뭔가 그동안 만나이가 아닌 걸로 나이를 계속 세다 보니까 나한테는 느낌이 약간 맏형들이 서른인 느낌이야. 맏형들 서른 됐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 나 열일곱 살 데뷔야. 아, 열, 열여섯 살 데뷔다. 아니다. 열일곱 살, 열여덟 살 데뷔. <laughs> 다들 연초 날씨가 추운데 에? 오늘 카토리 신고상이 신고 선배가 팬미팅에서 배팅을 불러서 장, 저의 목소리가 나왔군요. 오호호. 저는 지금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. 어, 잠깐 집에 오는 길 한 오 분 십 분 정도 급한 라이브를 켜봤어요. 그리고 이제 일월 일일이잖아요. 일월 오일이면은 이제 곧 세븐틴의 나나투어가 곧 방송을 합니다. 아주 아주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너무 망가진 모습이 많이 나올까 많이 나오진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 뭐 여러분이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아직 팔로우 콘-, 팔-, 팔로우 투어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하게 올해 초 투어까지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자주 여러분들께, 우리 캐럿분들께 더 여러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. 다들 오늘 일월 일일 잘 마무리하시고 전 이제 들어갑니다. 안녕. Happy New Year.